그러면 반도체 기업은 죽는 겁니다. 기존에 투자해 놓은 사람들은 아마 저는 기회가 없다고 보고, 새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그럼 미국의 반도체 그곳에 투자를 하면 기회가 될까? 그것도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. 이제 반도체 기업은 죽었다. <laughs> 물리적인 한계에 부닥친 것 같아요. 거의 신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.
미래 산업이 없다 하셨는데 바로 다음 주제가 저희 반도체예요.
네.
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요즘 참 반도체 산업 어렵다 어렵다 <laughs> 진짜 정말 많이 어려운 상황인데요.
예. 네.
미국, 미중 반도체 패권 전쟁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EU까지 반도체 패권을 쥐려고 뛰어들었단 말이죠.
예, 맞습니다.
좀 반도체 시장 어떻게 전망하시나요?
미래 산업이었죠. <laughs> 미래 산업이었습니다.
과거형이군요.
반도체 수요도 많아질 것이고 반도체 공급은 더 많아질 거예요.
네.
그러면 반도체 기업은 죽는 겁니다. 가격이 떨어질 테니까요.
그렇죠.
삼성전자 같은 기업들이 도처에 생겨나는 거예요. 유럽에서도 지금 생겨난다고 지금 그 European Chips Act라고 하는 걸 만든다는 거 아닙니까?
네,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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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거기에도 삼성전자가 생겨나지. 미국에는 도대체 몇 개가 생겨날지 모르겠어요.
그렇죠.
미국의 CHIPS Act라고 하는 것도 그거잖아요.
네.
일본도 하겠다 그러죠. 뭐 싱가포르도 하겠다 그러죠. 나라들마다 다 반도체 공장을 만들겠대요. 그러니까 이제 반도체 기업은 죽었다.
사면 초과네요, 정말.
<laughs> 예, 반도체 기업은 죽었다. 그런데 소비자들은 좋을 거다. 반도체가 뭐 넘쳐날 테니까.
오히려
투자자들은 이제 애매하죠. 지금 기존 반도체 기업은 다 죽을 지경이 될 텐데 투자자들은 그 가운데에서 투자 기회가 있을까? 기존에 투자해 놓은 사람들은 아마 저는 기회가 없다고 보고, 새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그럼 미국의 반도체 새로 생겨나는 그곳에 투자를 하면 기회가 될까? 그것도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제대로 된 반도체 기업이라기보다는 정부 보조를 받는 공장들일 거란 말이죠. 그 반도체 시장에 지금 그 게임의 룰이 다 깨져버려서 어떻게 될지 뭐 분명히 알 수는 없는데, 아무튼 분명한 것은 반도체 공급이 넘쳐날 거다. 반도체 가격은 엄청 떨어질 거다.
그럼 그렇게 사면초가에 빠진 우리나라 기업들이 좀 헤쳐나갈 방법은 있을까요?
삼성전자가 지금까지 보면 치킨 게임으로 계속 성공을 해왔잖아요.
네네. 네.
삼성은 무조건 투자죠. 무조건 밀고 나간 거예요. 앞에 볼 것도 없어. 나는 그냥 무조건 밀고 나갈 테니까 너희들이 알아서 해.
네네. 네네. 네네.
하니까 다 비껴났어요. 왜냐하면 오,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그러니까 다 비켜난 거예요.
네네.
그래서 결국은 삼성 메모리에서 삼성전자 하나만 남았다. 물론 뭐 SK 하이닉스도 있고 마이크론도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삼성 하나만 남았다고 봐야 되는 거죠.
마이크로도 있고. 네네네.
그런데 그 게임의 규칙이 지금은 잘 안 통해요. 왜냐하면 이제 치킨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. 다 보조금을 갖고 정부가 게임에 뛰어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. 그래서 삼성이 지금까지 해오던 그런 전략이 잘 안 통할 거예요.
그동안 투자를 좀 밀고 나갔고 사실 인위적 감산은 없다면서 감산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이번엔 조금 한 템포 쉬어간다라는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감산까지 결정했단 말이에요.
네. 예.
삼성전자가. 요 삼성전자 감산은 조금 어떻게 보실까요?
뭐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일인 거죠. 지금까지 해본 적 없는 <laughs> 것을 늘 치킨 게임으로 승리를 해왔었는데, 치킨 게임이라고 하는 것은 승리하면 최고지만, 그러니까 옆에 경쟁자들이 먼저 물러나주면 좋지만 물러나지 않으면요, 치킨 게임을 시작한 사람이 망하게 돼 있어요. 그런데 물러날 줄 알았는데 안 물러나잖아요. 경쟁자들이 안 물러난 이유는 정부 보조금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미국 정부가 엄청나게 돈을 대고 있고 유럽에서도 돈 댄다고 그러지. 뭐 그러니까 삼성전자 너 그렇게 뭐 나는 안 망할 거야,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게임의 규칙이 달라졌고, 그렇기 때문에 치킨 게임을 하기는 저는 어려워졌다고 봅니다. 그래서 삼성도 한 발 물러난 거 아닌가. 왜냐하면 잘못하면 먼저 망하게 돼 있으니까.
근데 하이닉스랑 마이크론은 사실 삼성보다는 먼저 감산을 발표했었거든요.
예.
삼성은 굉장히 좀 많이 뒤늦게 참여를 한 거예요.
예.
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그 SK 하이닉스랑 마이크론이 물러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?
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투자 부문이거든요. 투자 부문인데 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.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저 메모리 7나노 뭐 이 정도 수준이라고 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투자를 가지고 치킨 게임을 벌여왔던 것이고요. 그런데 지금 감산 부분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, 그러니까 경쟁자들이 물러난 거냐 아닌 거냐, 그거는 저는 확실히 모르겠어요.
그래도 공급량을 좀 줄이기 위한 어떤 제스처를 경쟁사들은 먼저 했고 버티다 버티다 이제 삼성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이제
더 가면 너무 적자가 너무 커지는 거죠.
적자가, 네, 반도체 적자 폭이 너무, 네, 큰 상황이긴 해요.
너무 커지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치킨 게임이라고 하는 것은 경쟁자가 물러나지 않으면, 즉 경쟁자가 문을 닫거나 또는 그 전 단계에서 멈춰서서 더 이상 투자를 안 하겠다. 지금까지는 다 그랬었거든요, 경쟁자들이. 삼성이 뭐 예를 들어 18나노 가면 다른 데들이 거기서 멈춰선 거예요. 나는 더 이상 못 하겠어. 너 혼자 해. 뭐 이렇게 된 거죠. 저는 두 곳이 멈추지 않았다고 삼성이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고, 그렇게 되면 오히려 자기가 더 불리해지는 거고, 그렇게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정부의 보조금이다. 한국 정부는 보조금을 주지 않는데 미국 정부는 보조금을 준다라고 하는 그런 요인. 그러니까 미국에다가 지어지는 공장은 계속해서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게임의 규칙이 달라져서 멈칫하고 쓴 거 아닌가 하고 추측을 해봅니다.
삼성은 사실 메모리 반도체 1위 기업이지만 사실 TSMC는 파운드리에 강해서 그 사이클을 좀 덜 타는 파운드리 사업이요.
예. 예.
아무래도 사이클을 덜 타다 보니까 그래서 삼성이 조금 이번에 더 유독 힘들었던 거 아니냐. 메모리 반도체는 워낙 사이클을 심하게 타고 이렇기 때문에.
그렇죠. 예, 메모리라고 하는 것은 균질적인 것이고 한번 생산을 하면 대량 생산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어서, 그리고 똑같은 제품을 내다가 파는 것이어서 그래서 늘 보면 가격 진폭이 컸죠. 그건 뭐 메모리의 기본적인 속성이 그러한 것인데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는 다 물러났는데 이번 경쟁자들이 물러나지 않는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이 저는 크다고 보고요. 그리고 이 파운드리, 즉 주문형 반도체의 경우는 저는 여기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었다고 보지는 않아요. 네, 그건 뭐 서로 TSMC가 가는 길이 있고 삼성이 가는 길이 있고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메모리 부분이었던 거죠. 그리고 지금까지는 그 메모리를 가지고 큰 돈을 벌어왔던 것인데 메모리로 돈을 벌기가 쉽지 않아지고 있다.
그럼 조금 향후 삼성이 파운드리를 조금 강화해야 한다. 지금 삼성도 파운드리를 강화하고 있지만 그런 쪽으로.
그렇죠. 뭐 정말 그렇게 하고 싶겠죠, 삼성으로서는.
네네.
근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죠. 안 되는 이유가 이게 단순히 뭐 몇 나노를 만들어내느냐라고 하는 문제보다 뭐 우리 흔히 얘기하듯이 수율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. 그 수율이 얼마냐, 뭐 TSMC는 70%, 80%인데 삼성은 수율이 그거보다 훨씬 못하다. 뭐 이것 때문에 큰 차이가 나는 거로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것보다도 더욱더 큰 거는 고객들이 얼마나 쉽게 설계를 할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해 주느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똑같이 무슨 5나노 반도체를 만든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설계했을 때 파운드리가 그것을 만들 수 있다는 보장이 없는 겁니다. 그건 아무렇게나 설계를 해가지고서 이것을 만들어 주세요 한다고 해서 성공하리라는 보장이 없는 거죠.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거는 이미 그 파운드리가 많은 설계 도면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. 우리 공장에서 통하는 도면이 이런 겁니다 하고 수많은 설계도를 갖고 있어야 돼요. 그러면 고객들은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맞추고 저렇게 맞추고 자기 거 조금 집어넣고 해서 자기 걸 설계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. TSMC는 그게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는 겁니다. 쉽게 설계를 할 수가 있고 그 설계를 하면 통하니까 그 공장에서. 근데 삼성은 아직 그렇게 안 되는 거죠.
그럼 시장에 지금 경쟁자가 늘어나는 게 뭐 미국이야 뭐 EU까지 그렇고 최근에는 미국하고 일본도 반도체 동맹을 좀 강화하고 있거든요.
네.
그런 게 TSMC보다 삼성에 좀 더 위협적일 것이다. 그 부분은 조금 어떻게 생각하실까요?
만약에 그 공장이 돌아간다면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 파운드리가 돌아간다면. 그런데 그 최근에 유노가미 다카시라고 일본의 그 반도체 아주 최고의 전문가가 있어요. 이분이 계속 반도체에 관한 이 논문 수준의 칼럼들을 계속 쓰고 있거든요. 이분이 계속해서 지금 일본 정부를 비판을 하고 있는 부분이 제발 반도체 좀 하지 마라. 그 2나노를 한다는 거. 뭘 가지고 그걸 할 건데, 그걸 하려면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일본에 그걸 할 사람이 어딨냐. 반도체 공장만 만들어 놓으면 ASML 기계만 갖다 놓으면 그걸 누가 돌리냐 그거를. 그 많은 인력을 갖고 있는 한국도 잘 수율이 안 나오는 판에 기계만 갖다 놓는다고 해서 그게 되냐. 뭐 시제품 정도는 나올지 모르겠지만 시제품 나온 다음부터도 첩첩산중이다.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중국도 다 안 되고 있는 건데 일본은 어떻게 하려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어림도 없어. 일본은 한 5세대 정도를 뛰어넘어가는 거다. 그게 바로. 한국이나 TSMC가 걸어왔던 그 5세대의 발전을 일본은 그 전에서 멈췄는데 그거를 어떻게 뛰어넘으려고 하는데 하고 유노가미 다카시라고 하는 사람이 계속 비판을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뭐 상당히 설득력이 있다고 봐요. 왜냐하면 삼성도 잘 안 되는 부분이 그게 뭐 기계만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. 기계만 있고 사람만 있다고 해서 된다면 중국도 얼마든지 했겠죠. 뭐 대만 사람들 데려다가 할 수도 있는 거고 얼마든지. 근데 안 되는 거예요. 그게 하루아침에 안 되는 거죠. 경제학 용어로는 tacit knowledge라고 하는데 암묵적 지식, 암묵적인 노하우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 반도체 제조인 것 같아요. 설계도 아니고 제조가 그런 거죠. 아무리 설계도를 잘 만들어도 제조 공장에서 못 만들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다는 거예요.
미래 산업이었던 이라고 아까 표현해 주셨는데 이 반도체 향후 전망 어떻게 뭐 좀 안 좋을 거라고 얘기해 주셨는데
네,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요. 반도체에 대한 수요 굉장히 높아질 거고, 그리고 반도체 미세화는 진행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거다. 이 무어라고 하는 무어의 법칙을 만든 그분이 돌아가셨지만 뭐 그분의 <laughs> 사망과 함께 이제 더 이상 이제는 그러니까 물리적인 한계에 부닥친 것 같아요. 예, 이게 3나노, 2나노, 1나노 이렇게 가게 되면 이게 원자 수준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, 그거는 뭐 볼 수도 없는 거고 전자현미경으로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야말로 뭐 거의 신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, 그래서 이제 다른 방식으로 여러 개 반도체를 서로 쌓는다든가 뭐 연결을 달리한다든가 뭐 이런 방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데, 아무튼 기술적으로도 상당히 한계에 부딪혀 있다는 말들을 많이 하고, 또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너무 공장들이 많이 생기고 그 공장들이 산업적인 차원에서, 그러니까 경제적인 차원에서 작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안보의 차원에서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로서는 보조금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. 우리나라의 상황에서 반도체 기업에 보조금을 준다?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 그거는 뭐 시민단체든 어디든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을 겁니다. 삼성한테 보조금을 줘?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일 거다, 저는 봐요. 뭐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을 테니 뭐라도. <laughs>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높기 때문이에요. 마음만 먹으면 사기를 칠 수 있는 거죠. 독하게 마음을 먹으면, 나쁘게 마음을 먹으면 그 돈 갖고 그냥 도망가면 그게 전세 사기가 되는 겁니다. 이거는 명백하게 종부세 때문이에요.